와우.
와우. 여러분한테 다양한 무대를 보여주려고 setlist를 정리하다 보니까 많이 힘드네요. 그래도 즐거우셨나요? 그럼 됐어요.
여러분, Rich Man 어떠셨어요? 저희 진짜 여러분들이 진짜 진짜 첫 공개예요. 최초, 세계 최초. 어땠어요?
아이고.
저희가 이번 섹션을 곡을 정말 고민을 많이 했는데 어쨌든 신나고 우리 마이분들이 신나고 재밌어야 하니까 거기에 포커싱을 맞추다 보니 이렇게 됐는데 여러분 재밌으셨죠? 그러면 이제 저희는 할 몫을 다 했습니다. 이 섹션을 할 몫을 다 했어요.
근데 아직도 보여주지 않은 뭐가 하나 있어요. 저희 생각에는 마이들이 정말 반가워할 것 같거든요. 있어요. Hidden card 하나 있어요.
맞아요.
그래서 여러분 아직 안 끝났으니까 기대 많이 많이 해주시고.
그리고 제 생각에 이번 SYNK: aeXIS LINE이 약간 진짜 마이한테 저희가 선물을 주고 싶은 그런 콘서트로 꾸며봤거든요. 남은 걸 보면 아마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. 물론 지금까지도 느끼셨다면 감사하겠지만 저희가 진짜 이벤트로서 <laughs> 준비한 무대가 한 2개 있거든요.
야. 맞아요. 아, 그리고 저희 Rich Man 전에 많이 스포를 했잖아요. 많이 스포를 했잖아요. 이번에 안무가 리정쌤이 짜주셨어요. 저희 뭐 워낙 바쁘신데 저희를 이렇게 좋은 안무를 만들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앞으로 우리 소개해 주실래요?
Rich Man은 저희 미니 6집이고요. 9월 5일 날 발매가 됩니다. 그리고 저희가 생각했을 때 Rich Man이 좋은 이유는 이 리치의 의미가 약간 부유하다는 의미도 있지만 저희는 약간 내면의 부유함을 뜻했거든요. 트레일러도 약간 그런 내용입니다. 많은 궁예가 있었지만 그런 내용이고 그래서 이 곡에 좀 더 정이 가는 것 같아서 여러분들도 많이 좋아해 주셨으면 좋겠어요. 많이 좋아해 주실 거죠?
저희가 또 방금 보여드린 무대가 있잖아요.
네, 맞아요. 그 다크 하츠라는 노래인데 저희가 저번에 한번 배그에서 배틀그라운드에서 했는데 이번에 고민하다가 마이들 진짜 좋아할 것 같아서 콘서트에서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다크 하츠를 준비해봤는데 어때요? 다행입니다.
그러면 여러분, 이 분위기 이대로 다음 무대로 함께 한번 가볼까요?
얼마 남지 않았어요, 무대가. 그러니까 즐길 수 있을 때 지금 같이 즐겨봅시다. 가봅시다!